자, 이제 사울이 이제 지는 해가 되고 있습니다. 사울이 지는 해가 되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택하셨으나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싫어함으로 그렇게 왕을 세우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울이 그 왕이 되는 그 배경을 우리가 잠시 한번 보면, 그게 사무엘상 9장 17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9장 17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무엘상 9장 17절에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통할하리라 하시니라. 자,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사울에게 그 사울을 왕으로 세우실 때에 이제 나타난 이제 그런 일들입니다. 자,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고 그 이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거기에 그 아들이 사울이었습니다. 라고 사무엘상 9장에서 사울을 소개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찾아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그 장면하고 또 이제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그 장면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다시 이제 우리 사무엘상 9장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사울을 세울 때에는 단지 이제 그 사울의 그 가문을 소개하였고, 그리고 사울이 이제 아버지의 그 잃어버린 그 나귀를 찾으러 그렇게 돌아다니다가 사무엘을 그렇게 만나는 장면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다윗을 세울 때에는 하나님께서 그 이새의 집을 정하여 주시고 또 이새를 청하라 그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이제 꾸짖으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지요.
하나님은 이미 사울을 버리셨는데 사울은 그것 때문에 이래 슬퍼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왜 그렇게 슬퍼하느냐? 내가 그렇게 정하였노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하나님께서는 이제 사무엘을 보내십니다. 이 장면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장면과 다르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이제 이미 다윗을 마음에 두셨다, 정하셨다라는 것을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 왜 슬퍼했습니까? 이 사무엘이라도 선지자라 할지라도 그 마음 속에 그 사람의 생각, 이런 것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무엘이 또 걱정을 하죠. 하나님께서 이제 사무엘을 이새의 집으로 보내는데 사무엘이 이제 걱정하는 게 무엇입니까? 내가 어떻게 갈 수가 있습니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겠나이다. 이렇게 또 걱정을 하는 그런 장면을 우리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숨기지 아니하시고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천하의 사무엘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렸다고 하셨는데 그것을 슬퍼하고 또 하나님은 이제 사울을 버리고 새로운 왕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이새의 집으로 보내신다고 하시는데 사무엘은 사울을 두려워하고 있음을 오늘 이 성경은 숨김이 없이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은 그 뜻을 굽히지 아니하시죠. 가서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그러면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쳐 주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베들레헴에 이르렀습니다. 자, 사무엘이 베들레헴에 나타나니까 거기에 있는 장로들이 의아합니다. 자, 지금 사울은 사실은 잘 나가고 있습니다. 아말렉을 쳤지요. 그 전에 블레셋 군대를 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동이 걸렸습니다. 아말렉까지 쳐서 이겼습니다. 물론 불미스러운 일들이 있었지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는 또 여기 베들레헴 장로들이 보기에는 지금 사울이 잘 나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믿음이었느냐 아니었느냐라고 했을 때 우리는 단언코 이것은 사울의 믿음이 아니라 사울이 분위기에 휩쓸려서 단지 그렇게 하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울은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믿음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잘 나가고 있는데 사무엘이 베들레헴에 나타나니까 장로들이 이게 걱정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니, 이렇게 우리가 지금 왕으로 세운 사울이 잘 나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느닷없이 선지자가 우리 고을에 나타나는가? 이건 필시 무슨 이렇게 불행한, 좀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지 않은가 하는 이제 그런 걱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장로들이 떨면서 그렇게 사무엘을 영접하였습니다. 그리고 묻는 말이 뭡니까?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이에 사무엘은 평강을 위함이다. 사무엘이 지금 평강을 위함이다라고 이 말을 하는 것에는 사실은 좀 어색한 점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왕을 세우러 오는 것 아닙니까? 사울을 폐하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오고 왔습니다. 이에 사무엘은 하나님께 뭐라고 염려했었습니까? 사울이 무섭습니다. 내가 그렇게 하면 사울이 나를 죽일 것 아닙니까? 라고 염려했었던 사무엘이 지금 베들레헴 장로들에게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평강을 위해서 왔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사무엘의 본심일까요? 그렇습니다. 사무엘의 본심이 되어버렸습니다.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제 단호하게 사무엘에게 말씀하여 주실 때에 사무엘은 믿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다윗을 세우는 것이 이스라엘의 평강을 위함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베들레헴 장로들에게 자기가 이곳에 온 것이 평강을 위함이다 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왕으로 다윗을 세우는 것이 이스라엘의 평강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의 언약, 그 언약대로 이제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무엇을 가지고, 암송아지를 가지고 가라 그랬죠. 자, 암송아지를 잡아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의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이든 지식으로든지 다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행하러 왔다. 자, 이제 그렇게 해서 사무엘은 이새와 그 아들들을 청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청했습니다. 자, 그들이 아들들이 오는 걸 사무엘이 보았는데 이새의 아들 엘리압을 보았습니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았습니다. 그 엘리압을 보니까 과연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이런 사람이다. 주님 앞에 있도다. 그렇게 사무엘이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의 용모를 보지 말라. 이 말은 뭡니까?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왕을 세움에 있어서 용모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용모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사울과 같은 처지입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를 버렸습니다. 엘리압도 똑같습니다. 그런 자를 왕으로 세워서는 안 됩니다. 사울 짝이 나지요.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에 이르기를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십니다. 미련한 자를 들어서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심이란 것을 드러내시기 위함입니다. 사울은 처음에 그랬던 것 같지요. 자기는 베냐민 족속 가장 작은 그런 이제 지파 중에 베냐민 지파, 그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가장 작은 가문이다. 그리고 자기는 그 집안의 아들이다. 이런 내가 어떻게 왕이 될 수 있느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나누었습니까? 이것은 사울의 겸손이 아니라 사울의 두려움이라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과연 그것이 겸손이었다면 사울은 저렇게 되지를 않습니다.
사울은 믿음이 없었고 두려움 가운데 있었을 뿐입니다. 오늘 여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외모를 하나님은 보지 않으십니다. 외모가 준수한 엘리압을 버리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울을 버리신 이유와 같습니다. 사울이 계속 승승장구하고 그렇게 이겨나가면 사울은 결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왕이 드러내어야 할 하나님의 약속인 구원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누구를 드러내겠습니까? 자신을 드러낼 뿐입니다. 사울의 행위가 그렇습니다. 엘리압 역시 마찬가지일 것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용모가 준수하고 키도 크고 이러니까 그것으로 그는 이스라엘을 이끌어 나갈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나타나는 부작용이 무엇입니까? 반드시 나타나셔야 할 하나님은 사라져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분명한 이유가 사라져버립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열방들 가운데서 또 이방인들 가운데서 지키시는 이유가 사람의 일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려고 하시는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왕을 세우셨을 때에는 그 하나님을 드러내시고자 함입니다. 그런데 그 왕이 준수하고 키가 크고 용맹하고 모든 것을 능히 잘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전쟁에 이겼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요나단을 보십시오. 군사를 이끌고 블레셋에 들어갔습니까? 아닙니다. 단 두 사람이 들어갔습니다. 자기 신하 한 명과 그 본인 한 명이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블레셋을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요나단은 무엇으로 그 승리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겠습니까? 내가 이겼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 전쟁에 이기는 것은 사람의 수에 있지 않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라 분명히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여기 엘리압은 그럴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은 보여주십니다. 아미나답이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삼마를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그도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습니다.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렇게 사무엘이 이새에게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새 또한 다윗은 염두에 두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 막내 아들이고 정말 사울처럼 또는 엘리압처럼 그렇게 키가 크거나 힘이 세거나 사람이 볼 때에 전쟁에 나가서 능히 왕으로서의 위엄을 그렇게 갖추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그는 지금 이 자리에 없습니다. 저 들판에 나가서 양떼를 지키고 있을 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에는 관로 밖의 사람이었습니다. 누구의 생각대로 그렇습니까? 사람의 생각대로 그렇다 말입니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묻습니다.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아니, 사무엘이 이새에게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 이새와 그 아들들을 다 청했을 때에 왜 이새는 다윗을 부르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사람의 생각이라는 말입니다. 사람의 생각, 사람에게 아주 익숙한 것은 사울이고 엘리압입니다. 계산에 맞아 떨어집니다. 이러한 사람이야말로 왕이 되기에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람의 생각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말합니다. 사람을 보내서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않겠노라고 이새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 말은 사무엘의 아주 단호함을 보여줍니다. 이새가 분명히 알아듣도록 말하는 겁니다. 그가 여기, 다윗이 여기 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먹지 않겠다. 지금 이제 식사 시간이 되었습니다. 배가 고픕니다. 물론 이것이 중요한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먹고 난 뒤에 그가 오면 일을 진행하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무엘이 이렇게 말함으로써 사무엘이 행할 일과 다윗이 여기에 와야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 이새와 그의 아들들이 지금 사무엘이 여기 온 목적과 또 그 다윗이 여기에 와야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사무엘은 이 말을 통해서 이제 그 가족들에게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사무엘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사울이 두려워서 이새의 집에 오는 것이 겁이 났던 사람입니다. 사울이 이 일로 인해서 자기를 죽일까봐 걱정했던 사무엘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무엘은 그 어떤 일도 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누구를 만나기 전까지는요? 다윗을 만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아직 사무엘은 다윗을 모릅니다. 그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릅니다. 그가 본 것은 자기의 생각대로 이러한 사람이야말로 왕이 될 자격이 있다고 한 사람은 다 봤습니다. 그 청년들은 다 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셨으니 그러면 남은 다윗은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어떤 모양을 하고 있을까? 사무엘은 상상만 할 뿐입니다. 그러나 그는 지금 저 멀리 들에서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다 하는 것은 지금 자기 앞을 지나갔던 그 이새의 일곱 아들들보다 분명히 그는 좀 모자랄 것이 분명합니다.
더 낫지 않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신다. 외모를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 하셨으니 이미 사울의 마음에는 다윗이 어떤 모습을 갖추었든지 어떤 모양을 하고 있든지 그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셨기 때문에 그를 만나기 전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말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